예수님께서 하루는 이스라엘의 남쪽 지방에서 이제 북쪽으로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는 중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고 계셨습니다. 이 사마리아 지역이라고 하는 곳은 유대인들이 아주 싫어하는 곳입니다. 혐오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거리가 좀 멀더라도 이렇게 똑바로 가지 않고 빙 둘러서 사마리아를 둘러서 북쪽으로 가거나 남쪽으로 오거나 이렇게 늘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시고 그곳을 딱 통과하셔서 지나가는 중이었습니다. 이제 해질 무렵에 다리도 아프고 피곤하셔서 잠깐 우물 곁에 앉으셨는데 그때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좀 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물을 얻어 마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여인에게 생명 얻는 진리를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인은 반문하기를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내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네, 그 당시에는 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도 않지만은 사마리아 지역은 상, 사마리아 사람하고는 상종도 안 합니다. 말도 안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에, 말씀하시기를 네가 만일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나에게 구하여 할 것이요 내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라고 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참 너무도 뜻밖의 말씀이죠. 여인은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아, 유대인이 자신에게 말을 걸고 아주 특별한 말을 하신 것입니다. 목이 말라서 자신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던 사람이 갑자기 네가 원하면 생수를 주었으리라 이런 말을 하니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주시겠다고 주실 수 있다고 하는 이 생수는 누구나 줄 수 있는 이런 마시는 물이 아닌 오직 예수님만 주실 수 있는 그런 물입니다. 자, 오늘 우리 같이 읽었는데 읽은 본문의 내용은 이제 목말라 하는 여인에게 참된 예배에 대한 진리를 말씀해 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생수를 주실 수 있다 하니까 이 여자는 마시는 물인 줄 알고 오해하고 그 좀 달라 이렇게 하죠. 뭔가 이게 모르지만은 뭔가 매력적인 그런 물입니다. 여인은 지금 매일 이렇게 우물에 와서 물 길는 거 아주 귀찮습니다. 그런데 귀가 솔깃했죠. 한 번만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물을 자신에게 주시라고 이렇게 부탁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셨지만은 이 여인은 지금 마실 물만 생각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닫지 못할 때 동문서답을 하게 되고 동문서답격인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듣고 하면서도 삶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오히려 반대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반대로 살면서 자신이 믿음대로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에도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그거는 아, 이 사람이 좀 실천력이 없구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복을 말씀하실 때, 우리 성경에서는 복을 많이 말씀하고 있죠. 사람들은 세상의 복만, 그것만 또 생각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늘의 복에는 관심이 없고 세상의 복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런 생각으로 우리 말씀을 보게 되면 말씀을 읽고 들어도 거꾸로 반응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탐심이 사람의 마음을 장악하고 있으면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늘 말씀의 뜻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마음문을 활짝 열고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한 생각들 내려놓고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매주 모여서 우리 주일에도 또 수요일에 예배 드리는데 이 공예배라 그러죠. 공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가 되도록 힘써야 하다고, 또 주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바로 이해하고 그 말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볼 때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바로 이해하고 깨달을 때에 말씀에 대해서 바르게 반응하는 하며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미 영생하는 물을 마셨죠? 마셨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에 그때 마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이제 누구든지 그 속에서 영생하는 샘물이 흘러나옵니다. 영생하는 샘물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닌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는 늘 그 속에서, 그 사람 속에서 성령께서 함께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나이가 많아서 죽기도 하고 또 병들어 죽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이후로 우리는 영원히 사는 몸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모두가 언젠가 죽지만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십칠 절도 읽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예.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인에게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신 것은 여인에게 지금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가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때 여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죠. 아마도 살고 있는 남자에 대해서 남편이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얼마 있지 않으면 또 바뀔, 또 바뀔 남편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여인은 자신과 함께 남자들이 잠시 살다가 떠날 자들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인은 이런 안타까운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여인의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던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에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여자에게 여러 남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붙어 있는데 어떤 목적으로 붙어 있는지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생각과 심지어 자신이 깨닫지도 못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물어봐야 되죠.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는 예수님을 보고 여자가 얼마나 놀랐을까요? 말도 안 했는데 지금 있는 네 남편이 남편이 아니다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때 여자가 말하기를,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말, 말하기, 말하기를, 예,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기를 여자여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자는 지금 이제 앞에 있던 이 유대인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자신의 과거와 지금 마음속 깊은 곳까지 다 들여다보고 계신 것을 보고 아, 선지자시구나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선지자보다 훨씬 위대하신 분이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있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하는 이 여인은 이제 예수님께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아마 예배하는 곳이 사마리아에 있는 그 산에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걸로 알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또 다르게 한다는 거죠. 예루살렘, 거기서 예배하는 것으로 알고 살아온다는 것입니다.
예, 유대인들이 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몇, 몇 년간 거기 있습니까? 칠십 년간을 거기서 살, 아주 살게 되죠. 거기서 살다가 이제 때가 되어 유대로 돌아오게 됐는데 남쪽에 정착한 사람도 있고 이 북쪽 지역에 정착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에 있는 사람들은 주로 예배 드릴 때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 드리고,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그 거리, 게르심산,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우고 그곳에 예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마리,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그리심산, 그리고 또 한 곳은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이것이 그들의 예배하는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예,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런 말씀을 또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어, 예수님께서 하루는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다 엎으시는 거 우리 기억하시죠? 네. 하루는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들어가 보니까 이 성전이 성전이 아니고 강도의 소굴과 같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노하시면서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다 엎으시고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얼마나 또 황당했겠습니까? 자신의 상들을 그냥 다 엎어보니까. 그래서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이를, 이를 행하느냐, 표적을 보이라 예수님께 이렇게 반문하고 대꾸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자 예수, 유대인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죠. 지금 성전을 삼십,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는데 예수님께서 헐면 내가 사흘 만에 짓겠다 하시니까 본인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더 이상 돌로 만들고 은금으로 두른 그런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이 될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고 하신 그 뜻은 이런 잘 지은 성전이 아니라 건물이나 장소에 상관없이 예수님을 주로 모시고 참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때가 오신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예배 드리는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예배 한 시간 예배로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면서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답게 살아가는 것이 참된 예배의 삶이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 말씀 우리 모두가 잘 기억하셔서 항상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예, 야, 예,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인들의 잘못된 예배 습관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사마리아인들이 예배를 드리기는 드렸는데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렇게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 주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긴 했는데 모세오경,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여호수아 이런 딱 이것만 가지고서 이것이 성경이다 하면서 예배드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잘못되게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채로 예배드렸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반면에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유대인을 말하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모세오경 외에도 그 당시에 비교적 온전한 구약의 성경들을 가지고 그것을 읽고 예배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예배도 물론 불완전한 예배입니다. 그들도 성령 안에서 진리로 드리는 그런 예배는 되지 못했기 때문에 불완전한 예배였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예배를 드리며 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자에게 사마리아인들보다 뭐 유대인들이 예배를 더 잘 드린다 이런 말씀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사마리아인들의 잘못된 예배의 현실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온전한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읽고 듣고 예배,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 우리는 알고 예배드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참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의 혈통에서 나실 것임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에게서 나셨나요? 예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나셨죠. 예, 온 인류를 위해 태어나신 예수님은 이처럼 유대인의 혈통, 예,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또 말씀하시기를 이후로부터 이후에는 더 나은 예배를 드릴 때가 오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예배는 특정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그러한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 다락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순절날 다락방에 예, 이백여 명의 신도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성령이 내려오셨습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 이후로는 이제 모든 성도들은, 주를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날에도 우리 성도 한두 사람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온전한 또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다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공예배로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넓은 마당에서 예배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큰 소리로 찬양하고 정말 감동적인 그러한 찬양으로 감동적인 분위기에서 예배하는 이런 것이 꼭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아닙니다. 예배드리는 장소, 신자들이 많이 모였던지 적게 모였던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영과 진리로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때가 곧 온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장소에 상관없이 그것이 주일 예배든지 수요 예배든지 아니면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든지 그 시간에 우리 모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아버지께 드리는 예배가 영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혹 우리 예배 시간에 같이 앉아 있을 수 있죠. 예배에, 예배에 또 와서 앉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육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 거듭난 자들만이 영이신 하나님 앞에서 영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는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 말씀은 우리가 말씀을 믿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 강단은 예배 목, 목회자가 설교하는 것은 인간의 철학이나 문학, 지식을 말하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인은 아, 이제 대답하기를 자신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대답을 합니다. 여자가 이르시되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이런 대답, 응답을 합니다. 이 여인은 비록 사마리아 땅에 살고 있었지만은 이스라엘 땅에 다윗 시대와 같은 그런 영광을 돌려줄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온전한 성경도 없고 잘못된 전통을 따라서 예배드렸지만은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여인입니다. 오늘 우리 이십육 절 마지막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바로 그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그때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뭐 믿었을까요? 믿지 않았을까요? 우리 뒷부분에 가보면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에 가보면 나옵니다. 여인이 동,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전하고 다닙니다. 소문을 퍼뜨리고 다닙니다. 이걸로 보아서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정확히 알지는 못해도 아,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아, 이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인정하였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참 이 비참한 삶을 살아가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가셔서 그 사마리아 땅 아무도 가지 않는 곳에, 유대인들 가지 않는 곳에 찾아가셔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여인은 대답하기를 주여 그런 물 내게도 좀 주옵소서 이렇게 말, 말하죠. 예. 그래서 내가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여인은 매번 우물가에 물 기르러 오는 것이 싫었습니다. 귀찮았습니다. 물 기르러 오는 것이 싫었다는 것은 사는 것도 재미없고 싫었던 것입니다. 이 괴로운 이유, 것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근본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이 근본 이유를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시죠. 가서 네 남편 데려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참 여인의 아픈 부분입니다. 예. 여인의 갈급한 마음을 또한 만지시면서 그 마음을 움직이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 여인이 대답하기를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이렇게 대답하죠. 여자의 대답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형편과 처지를 이미 다 알고 계시면서 이 여인으로 하여금 그의 비참하고 목마른 인생의 현실을 다시 한번 깨닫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여인의 마음에 소망이 일어나도록 마음을 충동하신 것입니다. 그때 여인의 마음이 열리고 주여 당신은 선지자로소이다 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여인은 이제 예수님을 향한 마, 향해서 마음문을 열고 이분을 향해서 내가 뭔가를 배우고 내가 뭔가를 얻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은 여인, 남편을 다섯 번이나 바꾸는 인생을 살았지만 그곳에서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에게 남편이 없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이런 삶 가운데서도 여, 여인은 메시아를 갈망하면서 살았습니다. 이 여인의 신앙이 그렇게 온전하고 바람직한 신앙은 아니었지만은 메시아가 오시면 자신의 인생의 그러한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살았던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혹시 인생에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 갈, 갈증이 있습니까? 그것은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보고 저것을 맛보아도 채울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고 참된 안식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해 주실 예수를 만나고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 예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생수를 마시면서 인생의 갈급함을 해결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은지 마음에 갈등하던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참된 예배에 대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산이나 예루살렘에 있는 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를 드릴 때가 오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생의 목마름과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안개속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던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예배에 대한 참된 진리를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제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의 예배의 모습을 우리는 종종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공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고 있는지 늘 살펴봐야 됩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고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 삶 속에서 우리 말씀을 마음에 늘 품고 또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시고 배에서 생수가 솟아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인생의 갈급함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없이는 어떤 것으로도 인생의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주일 예배와 공예배 뿐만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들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